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입니다. 12 제자 가운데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보았소 하고 말하였으나 도마는 그들에게 나는 내 눈으로 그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또 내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는데 도마도 함께 있었다. 문이 잠겨 있었으나 예수께서 와서 그들 가운데로 들어서셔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말을 하셨다. 그리고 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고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래서 의심을 떨쳐버리고 믿음을 가져라. 도마가 예수께 대답하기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하니 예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과거 공교육이 시작되기 전 시대에는 주로 개인 교습이 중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당연히 배우는 이의 수준에 맞춘 교육이 진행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공교육으로 수많은 사람이 공통된 수준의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시대가 되면서 배우는 사람들의 수준 차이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사람 두 사람 정도는 무시해도 된다는 의견과 단 한 사람이라도 같은 교육과 경험을 통해 같은 수준에 오르게 해야 한다는 의견이 대립하게 됩니다. 당신은 이 두 의견 중에 어느 쪽에 동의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가르치신 태도에서 우리가 그 답을 찾아보자고 한다면 우리는 도마에게 다시 나타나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처음 방문하신 밤에 함께하지 않은 도마는 다른 제자들이 보고 경험한 것과 같이 자기도 예수님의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면 믿겠다고, 자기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경험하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의 앞에 정말로 다시 한번 나타나셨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 사건을 의심 많은 도마의 이야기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사실 보면 도마는 특별히 의심이 많은 사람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도마의 마음을 알고 계셨고 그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직접 다시 나타나셨다는 부분입니다. 참 선생님은 학생들의 마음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두 같은 경험 속에 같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인내하며 기회를 부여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도마와의 기사를 통해 우리에게 전하신 가르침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무시하지 않으시고 그에게도 같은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노력을 우리 복음을 전하는 이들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요한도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전하려고 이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